선정쌤이 인하공전 항공운항과 나와서 좋았던 점 딱 두 가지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입학하고 났더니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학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하고 면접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자신을 가꾸는 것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흐름에 따르게 되더라고요. 자, 두 번째는요. 대한항공에 입사하고 나서 보니 인하공전 항공운항과 출신 친구들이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요. 특히 사회생활까지도 그리고 업무에 대한 열정도 열심히 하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다 보니 이후에 선정쌤이 대통령 전용기 승무원이 되었을 때도 선배들 중에서도 인하공전 항공운항과 출신 선배들이 무척 많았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목표하는 최상위 대학을 가고 싶은 이유가 바로 이게 아닐까 싶어요. 열심히 준비하는 친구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꿈을 빨리 이룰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기에 우리 최선을 다해봐요.